우린 이렇게 갑자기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군사정권의 독재가 시작되면서 글 쓰는 것조차 순탄치 않게 되었습니다. 수년이 지난 어느 날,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편지를 한 통 받게 됩니다. 1929년 6월 6일 스튜디오 데 우슬린, 안달루시아의 개, 감독 루이스 부뉴엘, 각본 루이스와 살바도르. 둘이서 영화를 만들었다고?
남자, 여자, 면도칼, 보름달.
남자, 여자, 면도칼, 보름달, 손바닥, 구멍, 입술, 건초.
손바닥, 구멍, 입술, 건초, 사고의 받아쓰기 무의식을 그렸음처럼 맑고 투명하고 뒤섞이지 않는 객관성. 세상은 합리적이지 않아 설명 불가능한 세상을 그려.
세상.
남자, 여자, 면도칼, 보름달, 손바닥, 구멍, 입술, 건초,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해변.
입술, 건초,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그들의 영화야말로 한 편의 시다. 시인 루이스 부뉴엘은 침묵하는 것을 통해 최고의 이야기를 만들었다. 시인?
현대사회는 추악한 유형물로부터의 강제성을 끊었습니다.
추악한
우린 문화 교육의 영향을 철저하게 탈피하였습니다.
문화와 교육,
카메라는 놀라울 정도로 사물을 객관적으로 그립니다. 이 영화야말로 우리가 사고의 한계에서 해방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기계의 정확성, 너희의 세상 새로운 이미지.
이것이 바로 초현실주의입니다.
남자 여자 면도칼 보름달 손바닥
손바닥, 구멍, 입술, 건초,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해변.
너희가 만든 세상이 보여.
말장난 같은 우리의 삶 아무 의미도 없어. 안달루시아의 개. 이게 재밌어?
남자, 여자, 면도칼, 보름달, 손바닥, 구멍, 입술, 권초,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해변, 피, 살, 개미.